자, 안녕하십니까. 하이퍼리뷰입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 2025학년도 KAIST 외국고 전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원서 접수 일정이 12월 10일이니까 이제 불과 한 달 정도밖에 시간이 남지 않았어요. 아마 분주하게 준비를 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고 설명드린 내용들 잘 이해하시고 지금서부터 빠르게 준비하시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 먼저 전형 일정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형 일정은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원서 접수는 12월 10일부터 1월 10일까지 원서 접수 기간이고요. 이 기간 내에 입학 지원서, 자기소개서, 독서 이력 작성 및 전형료 결제가 이루어져야 해요. 특히 카이스트는 <clears throat> 자기소개서를 써야 된다는 점이 가장 큰 부담일 수밖에 없고, 더군다나 독서 이력을 작성해야 된다는 점이 큰 부담감일 수밖에 없는데, 또 다르게 생각하면 자기소개서나 독서 이력의 작성이 입시에 끼치는 영향이 너무나 크기 때문에 내가 다소 상향 지원이다, 내가 가지고 있는 학력 지표의 우수성이 다소 부족하다고 판단되시는 분들이라고 한다면 자기소개서나 독서 이력을 작성해서 합격까지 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교사 추천서는 12월 10일에, 그 다음에 면접평가는 전년도에는 면접평가의 일정이 없었지만 달라진 것 중에 하나죠. 면접 일자가 2월 20일에서 2월 21일 사이에 면접을 보게 되고, 모든 학생들이 면접을 보는 건 아니고요. 필요시 선별적으로 면접을 진행하도록 합니다. 이렇게 해서 합격자 발표는 7월 25일에 합격자 발표가 나게 됩니다. 자, 카이스트는 외국고 전형으로 약 40명 내외의 학생들을 선발하게 되어지고요. 전형의 평가의 방식은 서류평가 100%죠. 서류에서는 학업의 성취도, 또 학교생활의 충실도나 인성이나 도전이나 창의, 배려, 발전 가능성을 종합적으로 평가하게 되어지고, 필요에 따라서는 지원자에 한하여 면접을 선별적으로 진행한다는 점 말씀을 드렸습니다. <clears throat> 자, 2025학년도 외국고 전형에서 변경되어지는 사항들이 있어요. 어떤 내용들이 변경되어지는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면, 첫 번째는 표준학력 지표를 제출하는데, 이전에는 이제 제출 서류 목록에 선택적으로 제출할 수 있다라고 되어져 있지만 올해부터는 필수라고 내용이 바뀌었어요. 그만큼 이 외국고 전형에서는 표준학력 지표라고 하는 것이 매우 중요하고, 그만큼 그 서류가 가지고 있는 중요성이 크다고 할 수가 있는데, 표준학력 지표라고 하시면 아시는 것처럼 SAT 성적이나 IB diploma 성적이나 또는 AP 성적이나 또는 A레벨 관련된 성적들, 또 거기에다가 공인어학 성적들과 처럼 이렇게 표준학력 지표나 공인어학 성적들이 필수 항목으로 바뀌었다는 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또 하나 변경되어지는 사항은 면접을 실시하는 경우 전년도는 면접 일자가 공지가 되어져 있지 않았지만은 올해는 2월 20일부터 2월 21일로 면접 일자가 공지되어져 있다는 점 달라진 점이에요.
자, 또 하나 이제 자기소개서의 문항 변화도 있죠. 전년도 자기소개서 3번 문항인 경우에는 타인과 공동체를 위해서 너가 어떠한 노력을 기울였는지를 묻는 거 800자로 되어져 있었는데 올해는 문항 3번 문항이 두 개의 문항을 주고 그 중에서 하나의 문항을 선택하도록 했죠. 그 하나의 문항은 전년도와 동일하게 타인과 공동체에 관한 노력을 묻고 있고요. 올해 신설되어진 문항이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 학업 이외의 분야에서 자신이 경험했던 가장 큰 어려움에 대해서 기술하고 그 역경을 극복하기 위해서 기울인 노력을 기술해 주십시오라는 항목이 추가가 되어졌기 때문에 두 개의 항목 중에서 본인이 가장 자신 있는 내용들을 글을 쓰게 될 것 같습니다. 자, 세 번째는 교사 추천서 1번 문항이 좀 개선이 되어졌는데 어떤 내용이 바뀌었냐. 전년도하고 동일하지만 하나의 문구가 추가됐어요. 하나의 문구는 자립심이라는 단어. 자립심이라는 단어가 하나가 추가가 되어졌다는 점, 요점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제출 서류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KAIST 외국고 전형은 아무래도 이 외국에서 공부를 하고 국내 대학 오시는 분들, 더군다나 3년 특례가 되시는 분들이 많죠. 이런 분들이 원서를 쓰다 보니까 준비해야 될 서류들이 많아요. 물론 부모와 관련된 서류들은 없지만 기본적으로 학업과 관련된 서류, 학업 외적인 서류, 거기에다가 이제 자기소개서나 독서 이력을 작성해야 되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가장 큰 부담일 수밖에 없는데요. 제출 서류는 보시는 것처럼 자기소개서, 독서 이력 제출하셔야 되고요. 또 자기소개서에 기재가 되어져 있는 내용과 관련이 되어진 증빙 서류 제출하셔야 되고, 교사 추천서 한 부 작성하셔야 됩니다. 또 학교 프로파일 제출하게 되고요. 고등학교의 성적증명서, 공인시험 성적, 그 다음에 출입국 사실증명서 같은 서류들이 제출이 필요로 하고, 나머지 것들은 대부분 다 발급받으면 되는 서류고요. 또 초등학교, 중학교 과정의 서류들은 필요가 없기 때문에 어렵진 않지만 가장 어려운 건 아마도 자기소개서, 독서 이력의 작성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clears throat> 자, KAIST의 경쟁력은 좀 높죠. 그렇죠? 매년 경쟁률은 대략적으로 한 10대 1, 9대 1 정도의 경쟁률을 보여주고 있는데 2024학년도의 경쟁률이 9.78, 2023년도의 경쟁률은 9.83이고요. 그 전년도는 좀 높았죠. 11.6대 1의 경쟁률이기 때문에 평균적으로 약 10대 1 정도의 경쟁률이 유지가 된다고 보시면 되고, 일반 연세대나 고려대나 다른 대학들보다 경쟁률이 높은 이유는 아시는 것처럼 KAIST는 산업대학이기 때문에 원서 접수 횟수에 포함이 되지 않습니다. 6회에 포함이 되지 않기 때문에 대부분의 학생들이 한 번 정도 원서를 쓰거나 아니면 의과대학 희망하시는 분들은 안정지원한다라는 차원에서 원서를 쓰시는 경우들이 많을 것 같습니다.
하지만 KAIST 원서 지원에 있어서 말씀드렸던 것처럼 가장 부담되고 어려운 것은 바로 자기소개서 작성하는 거, 독서 이력의 작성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이제 한 달 정도 시간이 남았기 때문에 지금서부터 열심히 준비하면 됩니다. 제가 하나씩 설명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서 1번 문항을 한번 보고 설명을 드리려고 할게요. 첫 번째는 자기소개서라는 말을 학생들을 이 말 그대로 자기소개서라는 용어로 자꾸 이해를 하려고 하는 경우들이 많아요. 마치 자기 자신을 소개한다, 내 생각을 설명한다, 나를 드러내 보인다, 이런 관점으로 생각하시는데 이 자기소개서라는 그 용어를 그렇게 이해하시면 절대로 안 되고, 제가 설명을 드리는 내용을 하나씩 이해하시면서 1번, 2번, 3번, 4번 문항에서 어떤 글의 내용을 담을지를 잘 이해하셔야 될 것 같고, 자기소개서나 독서 이력이 합불에 매우 중요한 영향을 끼친다는 점을 꼭 알고 명심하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1번 문항을 보니까 1번 문항은 이렇게 나와 있네요. KAIST는 질문하는 인재를 양성하고자 합니다. 과학기술 분야에서 평소 자신이 가지고 있던 남다른 자신만의 질문에 대해서 작성하고 이 질문을 하게 된 이유를 기술해 주시기 바랍니다. 라고 했어요. 자신만의 질문에서 약 300바이트를 묻고 있고요. 그 다음에 질문을 하게 된 이유를 약 1600바이트 정도를 쓰도록 하고 있습니다. 1600바이트 되면 한글로 하면은 대략적으로 볼 때 약 800자 정도의 내용으로 글을 쓴다. 이렇게 말씀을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아요. 자, 이거 쓸 때 우리가 중요한 점은 자신만의 질문이라고 하면 첫 번째 이 질문이 꼭 학교에서 이루어져야 되는 거, 또 학교의 선생님에게 한 질문만이 이루어지는 것이 아니에요. 내가 학교에서 학교 선생님에게 했었던 질문만이 있는 것이 아니라 이 질문이라고 하는 건 그냥 본인 스스로 궁금증을 갖게 됐다. 본인 스스로 뭔가 어떤 것에 호기심을 갖게 되어졌다. 이것도 다 질문의 과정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기 때문에 학교에서 질문한 것, 선생님에게 질문한 거 말고라도 본인 스스로 궁금증을 가졌던 거, 본인 스스로 뭔가 호기심을 가졌었던 것도 자신만의 질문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질문을 하게 된 이유를 쓰게 되어질 때는 <clears throat> 첫 번째, 이유나 동기가 자소서에서는 매우 중요해요. 이유나 동기가. 내가 어떤 부분에 대해서 관심이나 흥미를 갖게 됐는데 그 이유나 동기가 첫 번째, TV를 보다가, 두 번째, 유튜브를 보다가, 이런 식으로 접근을 하게 되어지면 학업적 가치가 떨어져요. 학업적 우수성이나 적합성 계기가 떨어지기 때문에 대부분 다 동기는 뭐에서 시작하셔야 된다고 꼭 말씀을 드리면 교과 과목의 학습이나 학교의 활동 내에서 출처를 찾아야 돼요. 실제는 나는 그게 아니라 난 정말 유튜브 보다가, 나는 신문 기사 읽다가, 나는 뭐 TV 보다가 이런 거 찾았다 하더라도 <clears throat> 기본적으로 출처는 어디에서 나와야 된다? 학교 활동, 교과목 활동 내에서 출처가 나와야 되고, 이 출처가 발전되는 과정에서 유튜브나 아니면 뭐 TV라든가 신문의 기사라든가 논문들이 연계가 되어질 수 있겠지만 출처는 반드시 교과목의 학습에서 출처가 출발해야 된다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 그래야만 이 호기심이라는 것, 질문이라는 것에 대해서 신뢰도가 높아질 수밖에 없다는 점을 꼭 알아주세요. <clears throat> 자, 두 번째 질문은 고등학교 재학기간 중에 자신의 진로와 관련하여 어떠한 노력을 해왔는지, 본인이 의미 있는 학습 경험과 교내 활동을 중심으로 기술해달라. 글자 수는 약 3000바이트니까 한글로 쓰게 되면 글자 수는 약 1500자 정도 됩니다. 1500자. 1500자 정도 되고, 글을 쓰게 되어질 때는 영문으로 쓰시는 것보다는 반드시 한글로 쓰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리죠. 어차피 여러분들이 한국에 있는 KAIST 대학을 다니기 때문에 한국어 구사 능력도 되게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에 한글로 작성을 하는 게 좋고, 실제 한글로 작성을 했었을 때 평가하시는 분들이 영문으로 작성되어져 있는 것보다는 이해하기가 수월해요. 한글로 작성하는 게 좋고요. 글자 수가 1500자이기 때문에 2번 문항은 어떻게 쓰시는 게 좋냐 하면 두 개의 문단으로 나눠서, 다시 말하면 800자, 700자 또는 700자, 800자로 나누고, 그리고 2번 문항에서 묻고자 하는 것이 두 가지거든요. 첫 번째는 학습의 경험, 두 번째는 교내 활동을 묻고 있기 때문에 앞부분에서 학습 경험을 쓴다면 뒤에다가 교내 활동을 쓰시는 게 좋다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clears throat> 자, 세 번째 나와 있는 문항이 가장 쓰기가 어려운 거예요. 자소서를 쓸 때 모든 학생들이 쉽게 생각하는 거는 1번과 2번 문항을 쉽게 쓰지만 3번 문항을 제일 어려워하거든요. 왜? 3번 문항을 쓰려고 하면 1번, 2번에다가 소재를 몰아넣다 보니까 3번에서는 쓸 내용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3번이 가장 중요하다고 말씀드려요. 가장 쓰기 어려워요. 쓸 내용이 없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3번 문항의 작성이 무엇보다 중요하고 어떻게 글의 소재를 잡을 것인가에 대한 부분이 매우 중요하다는 점이고요. 여기서 타인과 공동체에 대한 노력이 뭐냐 이러면 사람들이 생각할 때는 대부분 다 봉사활동이나 리더십이나 이런 활동들을 소재로 삼는데, 이런 활동들을 소재로 삼으면 한 줄만 읽어도 뻔한 글이 나온다는 점, 그만큼 3번이 중요하다고 꼭 강조하고 싶습니다. 4번 문항을 그렸을 때는 <clears throat> 본인의 진로를 희망을 적고 이와 관련하여 KAIST의 진학 후의 계획에 대해서 기술해 주십시오인데, 사실 자소서 쓸 때 제일 어려운 게 바로 3번 그리고 바로 4번이에요. 4번이 어려운 이유는 4번의 질문 내용을 보면 우리는 뭘 보고 쓰게 되냐면 KAIST의 인재상, KAIST의 커리큘럼, KAIST에서 진행이 되는 여러 가지 연구소나 연구 활동들을 보게 되고, 이 내용을 바탕으로 4번 문항을 쓰다 보니까 4번 문항의 약 1600바이트의 내용들이 나의 경험과 나의 활동이 아니라 KAIST의 인재상, KAIST의 커리큘럼, KAIST의 어떤 연구 성취라든가 연구 방향의 내용들을 얹게 돼요. 결국은 나의 글이 아니라 남의 글, 홈페이지의 내용을 베껴서 쓰는 글이 되기 때문에 결국 이게 매우 부정적이고 안 좋다는 점을 꼭 말씀을 드리기 때문에 3번과 4번 문항의 글쓰기가 매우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보면 독서 이력이죠. 독서 이력. 독서 이력은 세 권의 독서 이력을 쓰도록 되어져 있고, 독서 이력에는 도서명, 저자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소감에 대해서 쓰게 되어져 있는데, 소감은 대략적으로 300자 정도 쓰는데, 소감을 쓸 때 이 300자 안에서 뭘 써야 되냐면, 첫 번째는 도서 선정 이유가 나와야 돼요. 반드시. 도서 선정 이유, 그 다음에 책의 핵심적인 내용, 이를 통해서 배우고 느낀 점을 간략하게 300자 내에서 쓴다는 점이 중요하고, 여기서 뭐가 제일 중요하냐? 독서 이력에서 내가 이 책을 왜 선택했나? 내가 이 책을 왜 보게 됐나? 이것이 되게 중요하고, 이거는 마치 동기와 계기가 되는 거잖아요. 도서 선정에. 동기와 계기는 자기소개서 1번 문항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이 대입 과정에서 제일 중요한 건 내가 이걸 왜 했느냐가 되게 중요한 거예요. 내가 무엇을 했다, 얼마나 훌륭했다도 중요하지만 더 중요한 건 내가 이걸 왜 했느냐, 이런 생각을 왜 하게 되어지느냐, 이 책을 왜 선택했느냐가 되게 중요하기 때문에 도서 선정 이유를 잘 작성하는 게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습니다. 자, 하이퍼리뷰에서는 KAIST 자기소개서 첨삭을 진행을 합니다. 저희 하이퍼리뷰 홈페이지 오시면 많은 합격생들의 자소서가 있기 때문에 다운받아 보시면 글쓰기의 방향을 잡는 데도 도움이 되실 거고요. 자기소개서 작성을 희망하시는 분들은 학원에 직접 오셔서 저하고 작성 과정을 진행할 수도 있고요. 오시기 어려우신 분들은 화상으로, 외국에 계시는 분들은 줌 화상을 통해서 남은 한 달 정도 기간 동안에 자기소개서를 완결할 수 있고 합격할 수 있는 자기소개서를 작성하는 데 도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말씀을 드렸었던 것처럼 KAIST는 자기소개서와 독서 이력의 작성이 정말 중요해요. 그리고 자기소개서를 작성해본 경험이 없으신 분들, 더군다나 카이스트처럼 이렇게 공과 계열의 원서를 쓰시는 분들이 글쓰기의 경험들이 많지 않고 한글로 글 쓰는 게 쉽지 않기 때문에 결국은 좋은 준비, 좋은 스펙을 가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자기소개서 작성에 문제가 생겨서 불합격할 수도 있기 때문에 자기소개서를 충실하게 작성하는 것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하이퍼리뷰로 전화 주시면 제가 자세히 안내해드리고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